문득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별로 잘생기지도 않았고 돈이 많은 것도 아닌 남자인데 왜 여자는 자꾸 그 사람을 떠올리고 결국 먼저 다가가게 되는 걸까? 안녕하세요. 중장년 관계 심리 상담을 20년 넘게 해온 김정숙 상담사입니다. 오늘은 왜 평범한 남자가 여자의 마음을 흔들까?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여자가 먼저 연락하고 싶어지는 남자의 특징, 말 한마디 없이도 설레게 하는 기술, 중년 여성이 떠날 수 없게 만드는 은근한 배짱. 이 세 가지 핵심 포인트를 중심으로 풀어드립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2 하나만 남겨주시면 그 짧은 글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1. 여자가 밤마다 그를 찾는 충격적 이유. 한 번쯤 이런 상상을 해보셨을 겁니다. 도대체 저 남자는 뭐길래 저 여자가 저렇게 매달릴까? 서울에 사는 52세 최 씨는 요즘 한 여자로부터 밤마다 연락을 받습니다. 그것도 술김에 실수로가 아니라 제정신으로 자꾸만 그 남자의 목소리를 듣고 싶다며 전화를 걸어오는 거죠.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사실 그 남자는 특별히 잘생기지도 않았고 돈이 많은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단 하나 여자를 무장해제시킨 결정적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바로 여자가 혼자 있을 때를 정확히 노린 정서적 터치였습니다. 우리가 흔히 놓치는 포인트는 여자의 외로움은 낮이 아니라 밤에 깊어진다는 사실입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며 혼자 침대에 누웠을 때 갑자기 허전한 마음이 들고 누군가의 온기가 그리워지는 바로 그 순간. 그는 의도적으로 아무 말 없이 짧은 음악 하나, 따뜻한 문장 하나를 보내며 그녀의 마음에 잔잔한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중요한 건 섹시함을 자극하는 직접적인 표현이 아니라 상상하게 만드는 잔잔한 유혹이었습니다. 여자가 먼저 연락하게 되는 남자들의 공통점은 몸을 달구기보다 마음을 먼저 건드린다는 데 있습니다. 여러분도 생각해보세요. 대화는 없는데 문득 어떤 사람의 목소리가 자꾸 떠오른다면? 혼자 있는 밤마다 그 사람이 생각난다면? 그건 이미 그 사람의 감정이 내 안에서 움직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 남자는 여자의 이런 심리를 너무 잘 알고 있었고 단 한 번의 감정적 공감으로 그녀의 밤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딱히 좋아하려고 한 게 아니에요. 근데 밤만 되면 그 사람이 생각나요. 여성의 감정은 논리보다 타이밍입니다. 이성보다 상상입니다.
그리고 그 상상의 시작점에 있는 사람이 바로 그 남자였던 거죠. 2. 연락도 없는데 여자가 먼저 반하는 남자. 보통은 남자가 먼저 다가가고 여자가 반응을 보이는 게 일반적인 흐름이죠. 하지만 가끔 아무런 연락도 하지 않는데 여자가 먼저 마음을 주는 남자가 있습니다. 이게 가능할까요? 대구에 사는 49세 윤 씨는 단 한 번도 연락을 먼저 하지 않았는데 여자가 먼저 만나자고 하고 먼저 마음을 고백한 적이 있답니다. 이 남자의 비결은 아주 단순하면서도 명확했습니다. 바로 자기 세계에 몰입한 남자의 태도였죠. 우리는 때때로 너무 친절하고 너무 자주 연락하며 자신을 내주는 사람이 매력 없게 느껴집니다. 반대로 바쁜 듯 자기 삶에 몰두한 남자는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지 궁금해집니다. 윤 씨는 매일 아침 규칙적으로 운동하고 자기 취미 생활을 즐기며 SNS 하나 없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여자는 궁금해졌죠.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 사람이지? 왜 나에게 관심은 있으면서도 연락은 안 할까? 여자가 먼저 반하는 남자들은 의외로 연락이 아니라 존재감으로 매력을 발산합니다. 그가 지나가던 순간 풍긴 향기, 말없이 건넨 눈빛, 대화 중 보여준 단호한 결정력. 이 모든 것이 여자의 마음에 스며드는 장면이 되는 거죠. 중년의 연애에서는 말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자기 삶을 가진 남자의 무심함 속 따뜻함입니다. 그 무심함은 여자를 미치게 만들고 그 따뜻함은 여자를 놓지 못하게 만듭니다. 어느 순간 제가 먼저 연락하고 있더라고요. 그 여자의 한마디는 이 남자가 얼마나 치밀하게 무심했는지를 보여줍니다. 진짜 매력은 너를 좋아한다고 말하는 게 아니라 나 이런 사람이야를 보여주는 데서 시작됩니다. 3. 하루 3번 연락하면 차이는 남자의 최후. 많은 남자들이 연애를 시작할 때 착각하는 게 있습니다. 관심을 많이 표현할수록 여자가 좋아하겠지. 그래서 하루 3번, 아니 5번씩 연락을 하죠. 아침엔 잘 잤어? 점심엔 밥 먹었어? 밤엔 잘 자. 하지만 이런 남자는 안타깝게도 대부분 오래가지 못합니다. 경기도에 사는 55세 이 씨는 한 여자를 정말 진심으로 좋아했기에 매일같이 연락했습니다. 그런데 불과 한 달도 되지 않아 차였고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답답하고 숨이 막혀요. 여자는 감정에 민감한 존재입니다. 너무 빠르게 다가오면 경계하게 되고 자꾸 확인하려 들면 부담을 느낍니다. 특히 중장년 여성이 겪어온 삶의 무게와 독립성은 그 어떤 간섭보다도 존중을 원합니다. 하루 3번의 연락, 사실은 관심이 아니라 통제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연락이 많을수록 신비로움은 줄어들고 기다림이 사라질수록 설렘도 사라집니다.
연락의 빈도가 애정의 깊이를 증명해주는 건 아니니까요. 진짜 매력 있는 남자는 가끔 연락하되 임팩트 있게 다가갑니다. 전화 한 통보다 의미 있는 한 문장, 매일 안부보다 뜸했지만 진심이 담긴 대화. 이런 게 여자의 감정을 자극합니다. 여자들은 묻습니다. 그 사람이 왜 요즘 연락이 없지? 그 물음 속엔 이미 감정이 움직이고 있다는 뜻이죠. 기다리게 하는 남자가 이기는 이유는 그 기다림 속에서 상상이 피어나기 때문입니다. 너무 자주, 너무 많이, 너무 빨리는 항상 최후를 부릅니다. 진심은 횟수가 아니라 여운으로 전해져야 하니까요. 4. 침대보다 강력한 눈빛의 유혹. 관계가 깊어질수록 사람들은 육체적 접촉에 집중하게 됩니다. 하지만 진짜 매혹은 침대보다도 먼저 오는 신호에서 시작됩니다. 그중 가장 강력한 무기가 있다면 바로 눈빛입니다. 부산에 사는 48세 정 씨는 처음 본 여자와 단 3분간의 대화를 나눴을 뿐인데 그날 밤 여자가 먼저 연락을 해왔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했죠. 눈빛이 너무 강해서 잊히질 않았어요. 눈빛은 말보다 빠르고 손보다 솔직합니다. 한 사람의 관심, 욕망, 설렘, 모든 감정이 그 짧은 눈 마주침에 담깁니다. 그리고 그 눈빛이 침착하고 단단한 자신감에서 나올 때 여자는 저항할 수 없습니다. 중년 여성은 단순히 예쁜 말이나 칭찬에 설레지 않습니다. 오히려 눈빛에서 느껴지는 이 남자는 나를 원한다는 직감이 훨씬 더 자극적입니다. 그건 야함이 아니라 본능입니다. 특히 한참 대화 중 의도적으로 짧게 눈을 마주치고 살짝 웃으며 시선을 끌어내리는 그 순간 여자의 뇌는 이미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이 남자는 나를 유혹하고 있구나. 여러분도 한 번쯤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말없이 스쳐간 눈빛 하나에 온몸이 순간적으로 긴장되고 괜히 가슴이 두근거리는 순간 말이죠. 눈빛은 연애의 예고편입니다. 그리고 그 눈빛이 능숙하고 정제되어 있다면 그 자체로 여자는 상상 속에서 관계를 이어가기 시작합니다. 말하지 않아도 손대지 않아도 그저 눈빛 하나로 시작되는 이성 간의 강렬한 끌림. 그 남자의 눈빛은 그녀에겐 어떤 침대보다 먼저 그녀를 무너뜨린 유혹이었습니다. 5. 말 한마디 없이 여자를 설레게 하는 기술. 말 없이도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순간이 있습니다. 특히 이성 간에는 오히려 말보다 더 강력한 자극이 존재하죠. 설레게 하는 기술은 말솜씨가 아니라 분위기와 흐름을 만드는 능력에서 나옵니다. 인천에 사는 50세 조 씨는 평소 말수가 적은 편입니다. 그런데도 주변 여성들은 그와 있으면 괜히 가슴이 뛰고 떨린다고 말합니다.
도대체 그는 뭘 한 걸까요? 그의 비결은 바로 공기처럼 스며드는 존재감입니다. 말 없이도 여자가 그를 의식하게 만드는 순간 이미 그 마음속엔 설렘이 피어오르기 시작한 거죠. 가까이 앉아있지만 부담스럽지 않은 거리감, 살짝 눈이 마주치고 미소만 짓는 침묵의 기술. 커피잔을 들고 조용히 바라보는 눈빛, 상대가 말할 때 고개를 살짝 끄덕이며 집중하는 태도. 이 모든 것이 여자의 마음을 움직이는 언어 없는 대화입니다. 특히 중장년 여성일수록 상대방이 자신에게 말을 많이 하기보다는 말 없이도 자신의 감정을 존중하고 공감해주는 태도에 더 끌립니다. 그리고 그게 바로 기술이죠. 이 기술은 어렵지 않습니다. 핵심은 자기 컨트롤입니다. 감정을 드러내고 싶어도 한 번 더 참는 인내, 말하고 싶어도 묵묵히 기다리는 절제. 그 침묵 속에서 여자는 더 많은 상상을 하게 됩니다. 어떤 여성은 말합니다. 그 사람은 말은 없었지만 느낌이 있었어요. 그 느낌이 바로 본능입니다. 그리고 그 본능이 움직일 때 여자는 이미 반응하고 있습니다. 말은 없어도 설레게 하는 남자, 그는 단순히 말을 아끼는 사람이 아니라 여자의 상상력을 조용히 자극하는 마법사 같은 존재입니다. 6. 여자가 절대 못 떠나는 은근한 배짱. 사람을 오래 끌어당기는 힘은 겉으로 드러나지 않습니다. 특히 여자의 마음을 오래 붙잡아두는 건 시끄러운 호감보다 조용한 배짱일 때가 많죠. 그것도 드러내지 않는 은근한 배짱 말입니다. 서울에 사는 53세 김 씨는 어느 날 4살 연하의 여성에게서 고백을 받았습니다. 처음엔 그냥 편해서 잘 어울린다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녀는 점점 더 김 씨에게 집착하게 됐죠. 그 비결은 김 씨의 한결같은 태도와 잔잔한 배짱이었습니다. 이 남자는 매번 만날 때마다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여자가 심술을 부려도 조급해하지 않고 감정 기복을 보여도 괜히 맞장구치지 않았죠. 오히려 조용히 단단히 자기 페이스를 유지하며 말했습니다. 그런 기분도 이해돼. 근데 난 지금도 괜찮아. 여자는 이럴 때 혼란스러워집니다. 왜 흔들리지 않지? 나한테 감정이 없는 걸까? 하지만 그게 바로 이 남자의 매력이었습니다. 무심한 듯 보이지만 깊은 배려가 깔린 대응. 그것이 여자의 마음속에 오래 남는 배짱의 향기입니다. 은근한 배짱은 말을 많이 하지 않습니다. 대신 눈빛으로 말하고 일관된 행동으로 신뢰를 줍니다. 그 앞에서 여자는 스스로를 드러내고 싶어집니다.
더 매달리고 싶고 더 안심받고 싶고 무엇보다 이 남자만큼은 내가 쉽게 놓치면 안 되겠다는 경계심이 생기죠. 그건 힘으로 여자를 잡는 게 아니라 기댈 수 있는 사람이라는 무언의 신호로 여자를 묶는 기술입니다. 여자가 절대 못 떠나는 남자, 그는 센 척을 하지 않습니다. 조용히, 묵직하게, 그리고 깊이 있게 여자를 받아줄 뿐이죠. 그리고 그 은근한 배짱 앞에서 여자는 끝내 등을 돌리지 못합니다. 7. 여자가 먼저 보고 싶다 말하게 되는 남자. 연애에서 가장 설레는 순간 중 하나는 상대가 먼저 보고 싶다고 말할 때입니다. 특히 여자가 먼저 그 말을 꺼낸다면 그건 단순한 감정 이상의 끌림이 시작되었다는 증거입니다. 경남에 사는 50세 박 씨는 말수가 적고 표현이 서툽니다. 그런데도 이상하게 만나는 여자마다 그에게 먼저 연락하고 먼저 보고 싶다고 말합니다. 그 비결은 무엇일까요? 그는 늘 상대에게 심리적 여백을 남겨줍니다. 대화를 나눌 때도 만날 때도 무언가를 요구하지 않고 그냥 그 자리에 있어줍니다. 그저 옆에 있을 뿐인데 여자는 스스로 마음이 편안해지는 걸 느낍니다. 그리고 그 감정은 시간이 지날수록 자라납니다. 보고 싶다는 건 결국 그 사람 옆에서 느끼는 나의 상태가 좋기 때문이죠. 그 옆에 있으면 내 모습이 좋아 보이고 내 감정이 존중받는 것 같고 무엇보다 내가 더 나다워진 느낌이 들기 때문에 보고 싶다는 말이 자연스럽게 튀어나옵니다. 이 남자는 특별히 멋진 말을 하거나 이벤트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의 존재 자체가 여자에게는 심리적 안식처처럼 느껴졌던 거죠. 때론 말없이 함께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따뜻한 눈빛 하나만으로도 여자는 마음이 흔들립니다. 그 사람 옆에 있으면 괜히 설레고 괜히 편해요. 이 말은 감정이 만들어낸 최고의 찬사입니다. 보고 싶다는 건 그 사람을 소유하고 싶다는 욕구가 아니라 다시 느끼고 싶다는 본능적인 감정이기 때문입니다. 그 감정을 자극하는 남자, 그는 특별하지 않지만 유일합니다. 그래서 여자는 결국 먼저 보고 싶다 말하게 됩니다. 평범해 보였던 남자가 어느 순간 여자의 감정을 흔들고 있었다면 그건 외모나 돈 때문이 아닙니다. 말보다 깊은 눈빛, 과하지 않은 배려, 은근한 배짱과 절제된 유혹. 이 모든 것이 여자의 마음을 천천히 그러나 깊숙이 파고듭니다. 오늘 이야기 속 남자들은 크게 튀지 않지만 그 존재만으로 여자가 먼저 움직이게 만듭니다. 매일 연락하지 않아도 말 한마디 없이도 자신만의 매력으로 여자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사람이죠. 중년의 연애는 젊은 날의 불같은 감정보다 더 섬세하고 더 깊은 울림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울림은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전달됩니다. 당신도 그럴 수 있습니다.
특별한 기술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단단히 지키며 상대방을 향한 감정을 조심스럽게 건넬 수 있다면 그 순간부터 그냥 그런 남자는 여자의 기억 속에서 지울 수 없는 사람이 됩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2 하나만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들려주세요.